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김용환 선생이 재무부 이재국에서 과장, 국장으로 근무하면서 펼친 활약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가 청와대 외자관리 비서관으로 있으면서 펼친 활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1970년 12월부터 청와대 외자관리 비서관을 맡게 됩니다. 비서관으로 있으면서 그는 8.3 조치를 준비하라는 특명을 받고 준비 과정을 주도했습니다. 지난 8주차 김정렴 선생에 대한 강의에서 8.3 조치의 배경이 된 상황에 대해서 소개해드린 바 있습니다. 요약하면 1960년대 차관을 도입한 기업들이 원리금 상환이 본격화되자 사채를 끌어다 썼고, 그로 인해 기업의 재무 상태가 더욱 수렁에 빠지자 재계에서 대통령에게 특단의 조치를 요구하고 있었던 것이 당시 상황입니다. 박 대통령은 고심 끝에 사채를 동결하기로 하고 김정렴 비서실장에게 구체적인 방안 마련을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김정렴 실장은 외자관리 비서관 김용환에게 이 일을 전적으로 맡겼습니다. 김용환 비서관은 1971년 9월 심형섭 비서관 등과 함께 실무팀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비밀 유지가 중요했던 만큼 서울 회현동에 있는 한 호텔 방에 경주종합개발계획이라는 위장 간판을 내걸고 준비에 착수합니다. 실무팀은 3개월여 준비한 끝에 12월 15일 사채 동결 대책 수립을 마무리하고 대통령에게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1월 15일을 긴급명령 발표 D-데이로 잡았습니다. 하지만 국내외 정세를 고려해 긴급명령 단행이 연기되었습니다. 예정대로 진행되었다면 아마도 8.3 조치가 아니라 115 조치가 되었을 것입니다.
Kim Yonghwan 비서관은 연기가 오히려 다행스러웠습니다. 조치의 완성도를 높일 시간을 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관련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는 등의 과정을 거치면서 정책의 완결성을 높이며 정세가 변화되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1972년 3월 그는 상공부 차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1972년 6월경 마침내 디데이가 8월 3일로 잡혔습니다. 김 차관은 이후에도 비밀 유지에 각별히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이를 위해 긴급명령 최종안을 6필로 작성한 뒤 이번에는 아예 우이동의 호텔 한 층을 빌려 디데이 일주일 전부터 복사기 4대를 가지고 복사를 했습니다. 기계가 고장나는 돌발 상황에 자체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심형섭 비서관은 복사기 회사에 가서 복사기를 분해, 조립하는 방법까지 익혔다고 합니다. 8월 2일 밤 청와대 임시국무회의에서 8.3 조치가 의결, 공포되었습니다. 그 핵심은 기업과 사채권자의 모든 채권 채무 관계는 무효화되고 원리 1.35%, 3년 거치 5년 상환의 새로운 계약으로 대체되거나 채권자가 원할 경우 출자로 전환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함께 기업의 단기고리 대출을 연리 8%, 3년 거치 5년 상환의 장기저리 대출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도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사채 평균 이자가 월 3.84%에 이르고 있었던 만큼 기업 입장에서는 이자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었을 뿐 아니라 3년 거치가 가능해진 만큼 당장 원금 상환의 부담을 피할 수도 있게 되었다는 점에서 이는 상당히 유리한 조치였습니다. 한편 Kim Yonghwan 차관은 8.3 조치를 의결하던 국무회의에서 재무부 차관으로 발령받습니다. 상공부를 떠나 8.3 조치 주무부처의 차관이 되어 이 조치를 끝까지 책임지라는 것이었습니다.
8.3 조치의 성패는 일주일의 신고기간 동안 기업과 사채권자가 얼마나 자발적으로 신고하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고 규모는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전경련은 1,800억 원 정도를 예상했는데 사채권자가 신고한 금액은 3,571억 원, 채무를 진 기업이 신고한 금액은 3,456억 원이었습니다. 당초 예상의 2배 수준이었으며 당시 통화량의 80%에 해당하는 금액이었습니다. 예상을 크게 뛰어넘을 만큼 지하경제 규모가 컸던 것입니다. 남덕우 선생 회고록을 보면 박 대통령과 신고액 알아맞히기를 했는데 자신은 2천억 원 이상으로 예측한 반면 박 대통령은 3천억 원 이상을 예측했다고 합니다. 그저 운이 좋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재계를 대표하는 전경련, 주무부처인 재무부 장관 남덕우보다도 박 대통령이 현실에 더 근접한 값을 내놓았던 것입니다. 이와 함께 위장사채 문제도 상당 부분 해결되었습니다. 위장사채란 쉽게 이야기하면 기업주들이 자신의 가족이나 친척 명의로 자기 기업에 빌려준 사채를 의미합니다. 기업주들이 왜 이런 일을 했던 것일까요? 사채 이자율이 높기 때문이었습니다. 기업에 손해가 가더라도 기업주 자신은 치부를 하겠다는 생각으로 이런 행동을 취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악덕 기업주들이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채 신고를 받고 보니 그 규모가 적잖았습니다. 신고된 사채를 확인해 보니 위장 사채는 전체 신고 금액의 3분의 1 수준에 달했습니다. 정부는 이들에 대해 출자로 전환토록 하고 전환하지 않을 경우에는 불이익을 주도록 했습니다. 8.3 조치를 전후해서 두 가지 중요한 조치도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는 사금융을 양성화하는 조치입니다.
8.3 조치 이틀 전인 1972년 8월 1일 단기금융업법, 상호신용금고법, 신용협동조합법을 제정한 것이 바로 이에 해당합니다. 이를 통해 제도권 밖에 있던 사금융시장을 양성화함으로써 제2금융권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또 하나의 조치는 기업 공개를 촉진하고 나선 것이었습니다. 간접금융 위주의 자금 조달 방식을 개선하고자 나선 것입니다. 이에 관해서는 남덕우 선생에 대한 강의에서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8.3 조치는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고가 예상을 크게 웃도는 수준에서 이루어졌기에 기업의 부담이 감소하는 효과가 컸고, 이는 기업의 부실화를 막는 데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위장사채 등을 출자로 전환토록 하였기 때문에 부채 비율은 감소하고 자기자본 비율은 증가하는 등 기업 재무구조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차제에 간접금융 위주의 자금 조달 방식을 개선하려 했던 정부의 의도는 잘 관철되지 않았습니다. 8.3 조치에 대해 재계는 기업 공개 촉진 등을 약속했지만 실제로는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에 정부는 계속해서 기업 공개를 촉진하기 위한 정책을 강화해 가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도 남덕우 선생에 대한 강의에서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보다 근본적인 측면을 보면 시장경제 원칙을 위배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국가가 개인 간의 사적 계약을 임의로 파괴하고 사채권자의 소유권을 침해하면서 새로운 계약을 강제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국가가 초법적인 수단을 동원해 위기에 처한 기업을 보호해주는 선례를 남김으로써 기업의 모럴 해저드, 즉 도덕적 해이를 부추겼다는 문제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Kim Yonghwan 선생이 8.3 조치와 관련해 어떠한 역할을 했는지, 또 8.3 조치의 내용과 그 영향은 어떠했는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가 재무부 장관으로서 어떠한 역할을 했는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